개그우먼 오나미가 뇌신경 혈관 손상으로 힘들었던 일화를 언급했다. 최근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티비 예능 슈퍼맨이 돌아왔다에서는 오나미, 박민 부부가 제이슨의 육아를 도와주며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이 공개됐다. 이날 방송에서는 제이슨의 집에 방문하게 된 이유에 대해 오나미는 임신 준비를 하다 보니까 제이슨 형부한테 조언받고 싶어서 오게 됐다라고 말했다. 이어 오나미는 주변에 다들 아기가 생기니까 나도 아기가 갖고 싶다 라며 이번에 은영 언니가 아기를 낳았는데 재준 오빠랑 너무 똑같이 생겼더라라고 부러움을 표했다. 이에 제이슨은 오나미의 임신 준비를 돕기 위해 엽산이 가득한 한상을 준비했고 준범이의 밥 먹는 모습을 본 오나미는 최근에 제가 좀 아팠다라고 울컥해하며 깜짝 발언을 했다. 그러면서 오나미는 갑자기 두통이 있어 병원에 갔는데 뇌혈관에 상처가 났다더라. 라며 검사를 했는데 얼굴 한쪽이 마비가 온 거다. 그때 조금 라며 글썽이는 모습을 보였다. 투병 소식을 가족에게는 알리지 않았다고 말하며 오나미는 힘들었는데 주변 동료들이 많이 힘이 되어 고마운 사람들이 많았는데 옆을 보니까 가족이 나한테 너무 큰 힘이 됐다. 라고 말했다. 계속해서 오나미는 남편이 간병인 선생님처럼 옆에 있어줘서 힘이 됐다라며 자기가 대신 아팠으면 좋겠다는 말이 너무 와닿았다. 그래서 우리도 너무 소중한 아이가 태어나 새 가족을 꾸리면 더 행복하겠다는 생각이 들더라라고 덧붙였다. 현재는 건강하다고 말하며 오나미는 그러면서 우리는 맞벌이 부부고 주말에 촬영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때는 아이를 어떻게 돌보나 싶다라고 고민을 토로하자 제이슨은 틈새 돌봄이라는 게 있다라며 육아 선배로서 조언을 전했다. 한편 오나미는 이천이십일 년 전 축구선수 박민과 교제 사실을 알렸으며 이천이십일 년 구월 결혼해 슬하에 아직 자녀는 없다. 최근 방송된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조선의 사랑꾼에서는 개그우먼 오나미와 전 축구선수 박민의 결혼식 현장이 공개됐다. 오나미는 결혼식 전부터 눈물을 보였다. 남편 박민과 만나자마자 눈물을 보이자 박민은 나는 두 번 울 거라고 예상했는데 벌써 울 줄 몰랐다라며 우는 오나미에 당황했다. 벌써 두 번 울었다는 오나미의 말에 웨딩 촬영 관계자가 울면 안 된다. 화장 비싸서 안 된다고 농담하며 다시 당부했지만 오나미는 코미디언 이수지를 보고도 바쁜데 왜 왔어라며 눈물을 보였다. 오나미는 선배 코미디언 유재석, 조세호의 등장에 또 한 번 울컥했다. 울음을 터뜨린 오나미의 가방순이 김민경은 또 운다, 또 운다고 놀려 웃음을 자아냈다. 스튜디오에서 이를 지켜보던 오나미는 유재석 선배님은 말씀을 못 드렸는데 오셨다. 정말 생각도 못했다고 설명했고 박경님은 저렇게 울면 사연 있어 보인다. 전 남자친구처럼 보인다고 너스레를 떨어 웃음을 안겼다. 유재석은 결혼 축하해 나미야. 왜 울어라며 따뜻하게 오나미를 달랬고 조세호와 함께 기념 촬영을 했다.